안녕하세요. 닥톡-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정현수입니다. 아직 미혼이신 분의 자궁내막종 질문글에 대해서 답변드리겠습니다. 자궁내막의 세포는 월경을 통해서 생리로 배출되는 것이 정상적인 과정입니다. 하지만 완전히 제거되지 못한 월경혈은 난관, 난소, 복강 등 자궁 이외 부위에 남게 되는데 정상적으로는 몸의 면역체계에서 제거가 되어야 합니다. 하지만 골반순환이 불량해지거나 면역력이 약해진 경우에는 이 자궁내막세포가 완전히 제거되지 못하고 난소나 난관 등에 남아있으면서 여러가지 자궁내막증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그 중에서 난소에 잠재한 자궁내막세포에 의해서 발생된 질환이 자궁내막종입니다. 따라서 자궁내막종은 자궁, 난소 등 골반 부위의 면역체계를 치료해야 하는 면역계 질환입니다. 자궁내막종 환자에게 한약 처방을 복용시켰을 때 면역 관련 인자들의 변화와 함께 난소, 난관 등의 자궁내막 세포의 감소가 임상연구를 통해서 확인되어 있습니다. 한방치료의 목적은 우리 몸의 면역체계를 정상화시켜 내 몸 스스로 역류한 월경혈을 잘 제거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. 비교적 가벼운 자궁내막종 환자의 경우 삼에서 사 개월 정도의 한의학 치료를 통해서 자궁내막종의 사이즈 감소와 증상 감소를 볼 수 있으며, 수술 등이 필요한 심한 자궁내막종에서도 한의학 치료를 통한 비수술 치료법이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자궁내막종에 대해 설명한 제 다른 지식인 글을 읽어보시면 좀 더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. 자궁내막종에 대한 더 자세한 사항은 한의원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 한방치료를 통해서 난소의 손상 없이 자궁내막종을 치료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